안녕하세요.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캠브리지 12죠. 가장 최신판 6월 6일 날 나왔는데요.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캠브리지 리딩, 특히 여기에서는 문제 구성을 한번 보셔야 되겠는데요. 테스트 4개가 이렇게 나와 있죠. 4개가 나와 있는데 이 테스트 4개 중에서 난이도 조절을 좀 하셔서 문제를 풀으셔야 되는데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은 테스트 1이 좋아요. 자, 이유가 뭐냐면 난이도가 제일 낮아요. 4개의 테스트 중에서 난이도가 가장 낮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일반적으로 시험의 케이스, 유사한 케이스. 자, 유사한 케이스로 내가 문제를 좀 살펴보고 싶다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좋냐면 테스트 3와 4가 가장 바람직한 것 중에 하나죠. 시험에 가장 가까운 경우 중에 하나고요. 2가 난이도가 살짝 높아요. 그래서 이거는 난이도가 높고 이거는 너무 낮고 여기가 제일 알맞는, 그죠? 예, 알맞는 중간, 그죠? 중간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테스트 3나 4의 난이도가 일반적인 시험의 테스트. 자, 1 같은 경우는 처음 공부하시는 분이 유형이 이렇고 이렇게 된다 파악을 하기에 되게 좋은 경우 중에 하나고요. 2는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 자, 그래서 순서를 제일 좋은 건 1, 3, 4, 2 이렇게 테스트의 순서를 가지고 가시면서 이렇게 보시는 게 바람직하겠죠. 자, 그러면은 문제를 풀 때 또 하나의 방법 또 어떻게 되냐면 내가 문제를 오랫동안 공부를 해보니까 제일 약한 게 true, false, not given이다. 그러면 true, false, not given 문제만 선택하셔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것도 바람직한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not given, true, false, not given 중에서 시험 문제 중에 조금 난이도가 쉬운 것들이 많은데요. 자, 이유가 뭐냐면 문제를 많이 안 풀고 연습을 안 하신 분들은 true, false, not given이 어려운데 일반적으로 true, false, not given이 제일 쉬운 유형에 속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True, false, not given 같은 경우는 academic보다 general의 시험에 많이 나오죠. 그래서 general 시험 유형이 이 true, false, not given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셨을 때 내가 academic인가 그럴 때는 그죠? Heading이나 note completion 같은 게 되게 좀 권장드리고요. True, false, not given은 시험 문제 한 번도 안 나올 케이스도 있어요. 테스트 3 같은 경우는 아예 true, false, not given 문제가 아예 없어요. 뭐 독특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은 문제지에 따라 다른 것 중에 하나라서요. 자, 이렇게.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가 실제적으로 true, false, not given이에요. 퍼센트로 따졌을 때. 자, 그러니까 그 부분을 버리지는 않지만 알아는 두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 True, false, not given이 약한 경우에는 요 도표를 보시고 어때요? 이렇게 true, false, not given만 문제만 쏙 뽑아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뭐 completion이 안 좋은 경우는 그렇게 문제를 뽑아서 공부하시는 게 좋겠죠. 테스트 1을 공부를 했을 때 내가 바쁠 경우는 이거 한 테스트를 다 못 끝마치잖아요. 근데 꼭 하셔야 되는 거는 테스트 passage 하나당 딱 정하셔서 20분씩.
자, 20분씩 20분, 20분 이렇게 정해서 60분을 만들어 놓는 것 중에 하나죠. 자, 안 그러고 그냥 시간 늘어지게 1시간 동안 공부하잖아요. 자, 뭐 문제 풀릴 때까지 두세 시간 하잖아요. 모든 답은 본문 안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오래 보고 있으면 답이 있어요. 자, 그래서 시간 안에 푸셔야 되는 거죠. 설문조사를 했는데 IELTS 시험 중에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리딩이라는 얘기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문제점은 뭐예요? 그러니까 시간 없어서 다 리딩 얘기예요. 의외로 시간이 많이 없어서 못 푸는 문제가 리딩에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과의 싸움이 필요해요. 자, 거의 13문제에서 14문항을 20분 안에 풀고 답안지까지 써야 되죠. 자, 그러니까 그 연습을 하시게끔 20분을 잘라서 공부하고 20분을 잘라서 공부하더라도 어때요? 14개, 13개를 20분 안에 문제 푸는 연습을 하는 과정이 영어 공부, 이 IELTS 성적을 올리는 방법이지 그냥 영어 공부처럼 하시면 시간 날 때 풀고 안 나면 안 풀고 뭐 기억날 때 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60분 안에 한 세트씩 풀어보는 거. 주말마다 하나 묶어서 계속 풀어보는 게 상당히 좋겠죠. 자, 그래서 저도 이거, 그죠? 계속 이렇게 수업을 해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하나씩 내놓을 예정이거든요. 자, 캠브리지 12는 아직 시중에 나와 있지 않은 문제 중에 하나지만은 한 몇 주 뒤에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어떤 유형으로 풀어야 될지, 그리고 내가 이 시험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난이도까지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중급의 난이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상급 풀고 최상의 케이스를 두 개로 잡아놨는데 뭐 개인차가 있으실 수 있겠지만 제가 문제를 풀어보고 어휘를 보니까 이게 제일 어려운 파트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요거를 최상으로 잡아놨죠. 아, 저는 좀 문제지를 빨리 공수해서 지금 문제를 다 풀어본 결과로 얘기 드리는 거라 개인차가 있으실 수는 있겠지만 예, 한번 보시면 제가 왜 이러는지 알 것 중에 하나고요. 문제 푸는 속도는 일반적으로 1번부터 순서대로 다 풀면 돼요. 모든 지금 했던 이 자료들 거의 다, 그쵸? 그런 식으로 풀면 되는데 하나가 순서를 바꿨으면 하는 게 여기, 그죠? passage 1에 순서 바꿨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자, 요거는 제가 그 파트를 설명을 하면서 왜 문제를 바꿔서 풀면 좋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죠? 테스트 3의 파트 3, 최상의 문제들이 조금 그런 편인데요. 예, 순서 약간 바꿔줘야 되는, 그죠? 일반적인 순서들이 있죠. 그래서 그거, 그죠? 일반적으로 summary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multiple choice summary matching 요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를 약간 바꿔서 해주는 게 도움이 된다. 자, 이거는 문제를 풀면서 제가 왜 순서를 바꿨는지 이렇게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딩 문제는 공부를 해석이 잘 되시나 이런 분들은 쉽게 문제 푸실 수 있는데요. 해석이 안 되고 낮은 점수대들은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가 되게 중점이고요. 자, 그런 분들을 중점으로 수업을 할 테니까요. 만약에 안 풀리시면 저를, 그죠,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주시면서 하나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많은 부분들이, 그죠? 뭐 공부를 혼자 하면 되겠다 이러지만 이렇게 조그만 팁이라도 있으시면 여러분한테 도움 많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 내용 나와 있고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그죠? 다시 실제 시험보다 쉬운 편, 어려운 편, 난이도. 자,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테스트 1부터 어휘 정리하고 있거든요. 어휘 정리, 내용 정리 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